반갑습니다. 다잡을꼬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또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발품을 판 결과 바로 선글라스 관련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좋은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러가지 이제 제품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변색 렌즈가 적용된 제품입니다. 어, 일반적인 편광 선글라스 회사에서는 구하기가 힘든 제품이라고 합니다. 변색 렌즈가 뭐냐면 평소에는 그냥 일반 안경을 쓴 것처럼 지금 이렇게 투명도가 굉장히 좋죠. 그러니까 제 눈이 이렇게 잘 보이는데 렌즈가 이제 선글라스처럼 검은색으로 변하면서 백 퍼센트 자외선 차단이 되게끔 변화하는 렌즈입니다. 이거를 이제 바탕으로 해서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는데 뭐 미러 선글라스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편광 선글라스 여러 가지 종류들을 제가 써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러 선글라스입니다. 어, 미러 선글라스란 말 그대로 거울처럼 반사되어서 보이는 그런 선글라스인데요. 자, 이번에는 파랑색 계열이 들어가 있는 편광 선글라스입니다. 기본적으로 어, 사용되는 이제 테는 전부 똑같고 이제 렌즈가 각각 다르게 적용이 되는데요. 뭐 더 있지만 테 색깔을 다른 색깔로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화이트 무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제품들도 있습니다. 렌즈는 여러가지 본인이 원하는 색상으로 선택이 가능하고 테도 무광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테 색깔을 다른 색깔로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화이트 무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온 제품들도 있습니다. 선글라스 제조를 한 안경점에 직접 찾아가서 여쭤보았고요. 플라스틱 안경테 소재 중에 가장 최고급 소재라고 불리는 울템이라는 성분을 메인으로 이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어, 울템이라는 성분이 가지는 장점은 탄성이 좋고 굉장히 가벼워요. 예, 그러니까 이제 변형이 적다라는 말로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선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제 선글라스가 이렇게 귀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식으로 많이 만들어지는데 이 제품은 이제 일자로 이렇게 돼가지고 어, 좀 이 귀를 눌린다는 느낌? 그게 좀 없어요. 모자를 이렇게 쓰면 선글라스들이 보통 좀 이렇게 오래 쓰고 있을 때 귀하고 머리 여기 옆라인 쪽으로 부담을 좀 많이 주더라고요. 어, 제가 모자를 쓴 상황에서 이제 선글라스를 끼고 장시간 낚시를 해보았는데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불편한 점이 없었어요. 당연히 제일 중요한 부분이겠죠. 가격과 관련해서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이제 네이버 쇼핑몰 쪽에 십팔만 오천 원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꼬니 팬분들께 좀 저렴한 가격에 이벤트식으로 제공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제가 좀 많이 깎아달라 부탁을 드렸습니다. 중간에 이제 필요 없는 유통 과정을 싹 줄이고 제조를 해서 대표님이 바로 직접 판매를 하실 수 있게끔 구조를 만들어 가지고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아래, 아래 링크 이제 참고하시면 연락처가 있을 거예요. 그쪽 연락처로 꼬니 통해 가지고 연락드렸다, 선글라스 정보를 좀 알고 싶다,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시면 파격적인 가격으로 어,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선글라스라는 게 뭐 낚시뿐만 아니라 야외 활동에 있어서는 거의 필수 아이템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뭐 꼭 낚시 외적으로도 스포츠 활동, 등산, 뭐 기타 등등 다양한 취미 활동 하실 때 다들 좀 유용하게 쓰셨으면 좋겠고, 가족이라든지 주변 지인분들한테 어, 선물용으로 이렇게 드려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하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가까이서 한번 선글라스 디자인하고 렌즈, 뭐 그리고 테스트하는 장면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우선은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자외선 테스트를 하는 제품입니다. 지금 이렇게 햇빛이 반사됐을 때 약하게 자동차 모습이 이렇게 좀 보이실 거예요. 원래 이제 우리가 그냥 눈으로 볼 때는 저 자동차 모습이 아주 희미하게 잘 안 보이거든요. 어, 여기다가 이제 선글라스를 한번 씌워 볼게요. 보시면은 예, 어, 확실하게 자동차가 보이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테스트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편광력을 테스트할 수 있는 제품인데, 그냥 투명하게 보이다가 옆으로 돌리면 시커멓게 백 퍼센트 차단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선글라스를 빼면 예, 그냥 휴대폰으로 이렇게 봤을 땐, 휴대폰이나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아무런 차이가 없죠. 예, 다시 한번 선글라스를 씌우고 보시면, 자, 간단하게 이제 자외선 차단 관련해서도 테스트를 해보았는데요. 검증된 제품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